서든어택, 와우를 뚫고 160주 연속 1위. 전설의 귀환 황제 아이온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아이온2로요. 커뮤니티 반응은 뜨겁습니다. 유저들의 문매를 맞고 BM 삭제, 어시스트 모드 논란 등등 말이 정말 많은데요. 그럼에도 그래픽은 훌륭하다는 평이 자자합니다. 그리고 그래픽이 좋은 만큼 언리얼 5의 복잡한 광원은 소프트웨어 방식인 FSR에선 자글거림이 생길 수 있죠. 반면 AI 코어를 쓰는 DLSS는 이 흔들림을 꽉 잡아줍니다. 구조적으로 엔비디아가 더 안정적일 수밖에 없죠. 먼저 FHD RTX 5060 Ti 평균 프레임 마을 95프레임에 던전 120프레임, 최적화 미쳤네요. 그리고 대망의 QHD 마을 평균 프레임은 140프레임, 던전 140프레임입니다. 렉이 그냥 삭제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스펙으로 아이온2 플레이 해보았는데 이리저리 말 많지만 하루빨리 개선되어 전설의 자리 다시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아이온2 맞춤 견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